안녕하세요. 부동산 해설남입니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동산 보유세 2천만원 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서울 집값 평균이 10억을 넘어갔습니다. 이번 상승률 정말 대단하죠? 집값 상승률 뿐만 아니라 부동산 세금 상승률 또한 올해부터 아주 대단히 기하급수적으로 오를 겁니다. 문재인 정부에 들어와서 부동산 세금, 법을 마구마구 쏟아부었죠. 저지할 수 있는 사람도 없고, 방법도 없었고요. 지금까지는 시세 10억원짜리 집을 갖고 있으면 재산세가 한 150만원 정도는 나왔을 겁니다. 각자 정확하게 계산을 해야 되겠지만 150만원에서 뭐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을 겁니다. 공식 가격이 매년 오르면서 재산세가 조금씩 조금씩 오르고 있죠. 네, 재산세는 계속 내고 계시니, 피부에 와닿을 겁니다. 그래도 이 정도는 뭐 다들 집을 갖고 있으니 세금으로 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셨을 거고요. 아, 예전부터 집한채 실거주하면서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은 어, 이거 재산세가 좀 계속 올라가네. 생활비 조정을 좀 해야 되나 아니면 아, 이거 밖에 나가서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나 고민하시는 분들도 이제 생겨나셨을 겁니다. 뉴스에서는 부동산 세금이 많이 오른다들 떠들고 있는데 세금 계산하는 것이 너무 복잡하고 너무 자주 바뀌어 가지고 계산하는 것은 엄두도 못 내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주 간단하게 깔끔하게 오늘 설명해드릴 테니까 영상 한번 끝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세금은 올해부터 시작해서 그 정점에 이르는 시기가 불과 2년 후입니다. 그 이후부터는 공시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세금은 또 계속 올라갈 거고요. 부동산으로 취득할 때 되는 취득세와 양도세는 오늘 설명에서 제외합니다. 오로지 오늘은 보유세에 대해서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보유세가 뭐냐? 보유세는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입니다. 종합부동산세에 농어촌특별세가20%더 뭐 붙습니다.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과세기준일이 언제냐면요. 6월 1일입니다. 매년 6월 1일입니다. 6월 1일에 등기가 되어 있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고, 해당이 되면 무조건 재산세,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가 나옵니다. 얼마 안 남았죠. 5월 30일까지는 팔아야 종합부동산세와 재산세를 안 냅니다. 그래서 매물들이 그 전에는 4월달, 3월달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 예, 지금 이제 많이 들어갈 시기가 다시 되었고요. 올해는 5월 31일 이전에 팔기 이제 힘들겠죠. 왜냐하면 지금 계약하면 5월 31일 이전에 이게 등기가 바뀌어야 되니까 말이죠. 재산세의 2분의 1은 7월 달에, 그리고 나머지 2분의 1은 9월 달에 지로 용지로 받으실 겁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올해 12월에 지로 용지로 받으실 겁니다. 저희는 아파트와 주택에 대해서만 얘기할 거고요. 대부분 주택을 가지고 있지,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땅을 갖고 있지는 않을 것 같으니까요. 재산세를 위해서 간단히 설명했고요. 종합부동산세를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내야 될 돈이 기하급수적으로 오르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올해 돈으로 복권 당첨되는 겁니다 종합부동산세 의 과세 대상자에 따라서 과세 기준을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요 예, 1주택자는 주택 공시가격 9억원 초과 다주택자는 주택 공시가격 6억원 초과일 때부터 이제 세금이 발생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 보세요 누가 문제겠습니까 강남에 한 주택을 갖고 있거나 서울미 수도권에 이 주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해당이 될 겁니다. 이게 내가 될 수도 있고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가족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 잘 모르신다는 거죠. 이 표를 보십시오. 예, 여기 그 과세 표준이 있고요. 이거는 3억 이하, 3억에서 6억, 6억에서 12억, 12억에서 50억까지가 과세 표준이 있고, 1주택자는 요렇게 2020년, 2021년 요렇게요렇게 세율이 올라갑니다. 예, 올라갑니다. 보십시오. 그다음에 조, 조정 대상 지역 2주택 여기 5와 뭐 조정 대상 지역이 아닌 3주택자는 이렇게 작년에서 올해 이렇게 이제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올라갑니다. 아, 2021년도에 다주택자가 된 사람은 2020년도에 1주택자인 사람보다 일단 보시면은 두배 이상의 세금을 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세금을 0.5% 내다가 여기서 1.2%로 내는 거예요. 아, 대단하죠? 50억 이상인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는 세율이 어마어마합니다. 저희는 뭐 거기까지 안 가지 않겠습니까? 돈이, 재산이 거기까지 없으니까 우리가 해당되는 것, 예, 50억 이하만 제가 이렇게 표로 만들었습니다. 아, 계산은 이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의 공식 가격, 마이너스, 공제 금액, 다주택자는 6억 원이죠. 이주택자는 9억 원, 공시, 공정시장 가액비율 95%를 하면 과세표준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과세표준이 딱 이제 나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냥 공정시장 가액비율은 공시 지가를 이제 상정을 뭐잘 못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거 대충 반영해서 조금 내려주겠다는 건데요. 뭐 그냥 5% 정도 내려줍니다. 뭐 이것도 2020년도에는 100%가 되니 뭐 아실 필요도 사실은 없습니다. 과세표준이 나오고 세율이 적용이 되면 결정세액이 나옵니다. 결정세액에는 재산세를 뭐 어느 정도 이렇게 공제를 해주는데 다 공제하는 것도 사실은 아니고요. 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서 설명을 좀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좀 길어질 수가 있거든요. 예, 세액 계산하는 데 있어서 누진 공제가 있습니다. 예, 표를 좀 그냥 보시면은요. 여기 이제 누진 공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공제를 한다라는 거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이 예, 고령자와 장기보유자는 공제를 또해 줍니다. 그래서 공제되는 상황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예, 나오고요. 그 다음에 합쳐서 80% 이상이면 80%까지만 공제해 줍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해당되고 여기 해당되면 90%죠. 근데 최대한 80%까지만 예, 공제를해 준다는 얘기고요. 그런데 뭐 30대, 40대들은 위의 상황이 거의 해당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종합부동산세가 올라가는 이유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초세율이 1년 만에 막두 배가량 올렸습니다. 두 번째는 아까 공정 시장 가액 비율을 80%부터 사실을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내년까지 100%까지 올립니다. 그세 번째는 공시지가가 시장 가격에 한60% 50%에서 60%, 50 60 선이었었는데 요거를 90%까지 이제 올린다라고 하죠. 예 그리고 네 번째는 공시지가가 집값이 상승함에 따라서 폭발적으로 올랐습니다. 예이네 가지로 인해서 여러분이 종합 부동산세를 갑자기 2천만 원을 내야 될 수도 있는 겁니다. 잠실 S 34평을 좀 예를 들면 2020년도 공시지가가 14억이었습니다. 2021년 공시가는 아직 안 나왔죠. 지금 시세는 뭐 말로 할수 없을 만큼 많이 올라가지고요. 2 0억 넘었나요? 공시가와 지 차이가 많이 나니 90%까지 이제 올려 올리면 이거 정말 대단하겠죠. 아까 계산식 한 것들을 모든 상황을 다 반영해서 이제 금액을 뽑아보았습니다. 예, 잠실 S가 2020년도에 공시지가가 아까 14억이라고 말씀드렸고, 1주택 단독 명의로 가지고 있으면 잠실 S만 가지고 있어도 일단 2023년도에는 1950만 원을 내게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2020년도에는 종합부동산세 한 180만원 내셨을 거고요. 재산세 한 210만원 이렇게 내셨을 겁니다. 이게 여기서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잠실 s 보다는 마레프가, 어, 더, 마레프 정도의 가격을 갖고 계신 분들이 좀더 많으시겠죠. 그래서 마레프로 설명을 다시 드리면요. 마레프가 2020년도에 공시지가가 11억이었고요. 1주택 단독 명의로 가지고 있으면 공시지가의 상승폭에 따라 다르겠지만, 공시지가가 매년 10%씩 오른다라고 했을 때, 뭐 사실 10%보단 더 오르겠죠. 2020년도엔 종부세가 없었고, 2023년도에는 이렇게 종부세가 한 350만원 정도 이제 나옵니다. 예, 뭐 세금이 이제 570만원 정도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죠. 예, 마레프, 1주택 단독 명의까지는 아, 뭐 견딜 수가 있을 정도일까요? 네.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예, 마레프와 공시지가가 2억 원인 빌라를 단독 명의로 가지고 있는 이제 다주택자를 알아보겠습니다. 여기서 이게 포인트입니다. 뭐 이번에 재개발 빌라 하나 사면 돈 되겠다고 생각을 해서 집 하나 더 사신 분들 사실 계시죠. 예. 이게 정말 어, 정말 정말 예. 만큼의 세금이 이제 나오는 겁니다 아마 2020년도에 이렇게 두 채를 가지고 있으면 종부세가 아 390만원 정도 나왔을 겁니다 그리고 어 이거 세금 좀 많이 나오네 뭐 이렇게 하셨겠죠 아 그런데 2020년도가 문제가 아닙니다 2023년도에는 얼마가 나옵니까 2570만원 정도의 돈을 내셔야 되는 겁니다. 2주택자가 되면 공제가 9억원에서 이제 6억원으로 이제 데려가죠. 그 다음에 세율이 2020년도에는 1주택자 대비 1주택자가 0.5%였는데 이게 2주택자가 되면서 2.2%까지 이제 오르고 2023년도에 오르는 것을 반영해서 그렇습니다. 이런 분들은 아마 올해 12월에 이제 세금이 나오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대출을 이거 받아야 되나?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제 난감하실 거고요. 지금 뭐 대출도 잘안 해주잖아요. 아주 기가 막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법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지금 세금을 모르면 정부가 복권 당첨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우리가 뭐 세무사도 아니고 이거 환장할 일이죠. 자, 그럼 올해까지만 이 종부세를 좀 내시고요. 예, 내년부터는 세금을 좀 줄이셔야 되겠죠. 세금을 줄이기 위해서는 1주택자가 공동명의가 유리합니다. 예, 고, 종시지가 15억 원일 때를 예를 들면요. 공동명의로 하면 과세표준이 이제 낮아지고 종부세 비율이 이제 절반으로 이제 내려갑니다. 종부세가 많이 내려가겠죠. 예, 여기 보시면은요. 이게 단독명입니다. 의1주택자고요 여기 공제 금액이 9억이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공동명의로 하게 되면 6억 6억으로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단 단독명의일 때는 7억 원이잖아요. 과세 표준이. 그런데 이게 이제 공동명의로 하면 2억 5천씩으로 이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럼 종부세 비율, 비율도 1.2%에서 0.6%로 이제 내려가게 되죠. 그러니까 굉장히 많이 이제 내려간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이주택자인 경우는 에 어떻게 되냐면, 남편 한 채, 부인 한 채에서 각각 단독 명의로 가지고 계시는 것이 유리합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표를 보시면은요, 여기 아까 말씀드린 마레프 단독, 1주택 단독 명의였잖아요. 이거랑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예. 그 빌라를 갖고, 있으신 분이 부인 이름으로 되어 있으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이제 재산세만 조금 더 나오는 경우가 되겠습니다 뭐 비슷하게 나오겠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증여를 해야 될지 아니면 빌라를 팔아야 될지 아니면 빌라를 좀 계속 갖고 가면서 어 세금보다 오르는 폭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게 될지 잘 계산을 하셔가지고 아무튼 요번에 그 종합부동산세 세금 덤탱이 맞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너무 터무니없는 종합부동산세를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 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부동산 해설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